어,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어, 영성 신학자 가운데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예수의 사제이기도 하고 교수이기도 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유명한 대학 있죠. 하버드에서 교수로 재직을 하시면서 최고의 지성이라고 일컫고 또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그 명예의 자리에 오르셨지만 그 그분의 마음 가운데 늘 지워지지 않는 마음의 허무함, 하나님을 향한 갈급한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 그런 안타까움이 그분 가운데 있었습니다. 헨리 나우엔은 어, 생애 마지막 십 년 동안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 땅 캐나다 어, 토론토에 있는 어, 라르쉬 데이브레이크라는 곳에서 생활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아가기 전 마지막 이 생애의 시간들을 거기서 보냈는데요. 어, 라르쉬는 스스로 거동할 수 없는 중증 장애인들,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비장애인, 음, 함께 어우러져서 어, 중증 장애인들을 비장애인들이 돕는 역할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살기 위해서 가족으로 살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라르쉬 공동체입니다. 어, 그곳에서 헨리 나우엔은 아주 특별한 경험을 했다라고 그가 고백합니다. 어, 시설이 아니고 뭔가를 도와주는 그런 시설이 아니고 집의 개념을 가진 그 라르쉬 그 공동체에서 어, 만난 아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중증 장애인이었는데 아담은 스스로 먹을 수도 없었고요. 어, 그 무엇을 스스로 혼자 할 수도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중증 장애인이었지만 헨리 나우엔이 볼 때 아담은, 아담은 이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어, 보여주실래요? 예. Adam couldn't say a word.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요. Couldn't move without help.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Had no worldly uh, achievement to his name. 세상적으로 이룬 것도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Yet he was the one who revealed God to me. 하나님을 헨리 자신에게 보여줬던, 드러내주었던 사람이 바로 아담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In Adam, I saw the mystery of God's first love. 하나님의 첫사랑의 신비를 아담 안에서 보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It was not I who healed Adam. It was Adam who healed me. 내가 아담을 치유한 것이 아니라 아담이 나를 치유해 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He taught me that being is more important than doing. 무엇을 하는 것보다 그 존재 자체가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아담을 통해서 아마 배웠다고 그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헨리 나우엔이 고백한 이 내용대로 여러분, 우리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관계 안에서 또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일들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어떤 것을 이룰 수 있을까? 끊임없이 고심하고 그것을 위해서 애를 쓰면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루었다면 그 이루은 것을 통해서 우리의 존재감, 우리의 정체성을 거기서 찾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서 모든 것을 가졌다고 해도 부러울 것이 없을 것 같은 최고의 지성을 가지고 명예를 쌓았던 헨리 나우엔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아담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그가 정말 사랑받을 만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그를 통해서 보았다는 것이죠. 헨리 나우엔은 그 사실을 알고 정말 서로를 섬기며 사랑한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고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그는 고백합니다. 근데 우리는 말씀드리는데 어떻습니까? 그 사실을 잊고, 잊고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허락하신 너무나 귀한 분들을 이 자리에 여, 여러분 옆에 다 앉아 계세요. 한번 보세요. 누가 계시는지. 옆에 한번 보세요. 보시지도 않네. <laughs> 예, 늘 보는 얼굴이라 뭐 그런가 보다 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붙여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너무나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믿음 안의 가족들입니다. 근데 그 자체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오직 내가 좀 더 높아지려고 하고 내가 좀 더 드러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유익을 누릴 수 있을까? 내가 만족을 채울 수 있을까? 그것에 고민, 그 골몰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라는 것이죠. 어떤 나의 유익을 위해서는 남의 희생 정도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어, 어떻게든 밟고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죄의 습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만 아는 나의 교만이 있죠? 나만을 위하는 자기의 첫 번째 죄에 빠졌던 아담과 이 하와에게 있었던 죄된 모습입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우리가 에스더서의 묵상을 시작했습니다. 한 주간 참 빠르게 지나가다 보니 포로에 잡혀와가지고 페르시아 땅에 있었던 에스더가 벌써 왕후가 되었습니다. 왕 다음으로 이인자의 자리에 올라갔던 하만이라는 사람은 에스더의 민족인 유다, 유다 사람들을 말살하려고 하는 음모를, 음모를 실행 단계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하만이 유대인들을, 유다인들을 말살하려고 했었던 이유는 아주 지극히 사적인 이유였습니다. 두 번째 이인자의 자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그에게 절을 하는 것이 당연한 모습이겠죠. 그런데 이 하만 앞에 무릎을 꿇거나 절하지 않는 유다인 출신 모르드개, 그 때문에 빈정이 상할 대로 상한 것입니다.
모르드개에게 다른 신하들이 얘기합니다. 너 그러다가 큰일 난다. 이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절하지 않으면 너 끝장날 수 있어. 왜 그래? 라고 권해도 그는 절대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유다인이라고 자기를 소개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사람에게 절대 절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한 것이죠. 여러분, 게다가 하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만은요, 유다인에게 철천지 원수였던 아말렉 족속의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에서 지내는 동안에 기습적으로 공격을 했던 사람들이 아말렉 사람들이었죠. 하나님의 도움으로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는 은혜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은 대대로 미워하고 완전히 진멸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아말렉의 후손이 바로 하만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까지 잡혀왔어요. 잡혀온 그곳에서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는 그 시기에 다시 아말렉의 후손인 하만이 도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개인 대 개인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아예 그 민족의 싹을 잘라버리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잔인한 의도를 가지고 유다인 전체를 진멸하겠다라고 왕을 설득해서 유다인을 칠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자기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강하면 권력이 얼마나 사람을 무섭게 만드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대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한 민족을 없애려고 한다는 것은 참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결국 왕과 이 말이 오고 간 때가 첫 달이었는데 열두 달째, 즉 열한 달이 지나고 하루 동안에 유다인을 진멸, 모두 쳐서 죽인다는 무서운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유다인들은 이 사실을 듣고 큰 슬픔에 빠져서 재를 뒤집어 쓰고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사는 대궐문 앞에 거기 엎드려서 대성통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궁 앞에서만 그랬습니까? 아니요. 조서를 받은 전국 지방 곳곳에 그 소식이 들려진 자리마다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면서 통곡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에스더는 성 안에 있었습니다. 자기를 아버지처럼, 아버지처럼 자기를 길러주었던 사촌 모르드개에 대한 소식을 듣고 옷을 보냅니다. 여러분, 왜 옷을 보냈을까요? 말씀에서 확인했죠? 아무래도 왕궁에 들어갈 때는 베옷을 입고 들어간 것은 또 예의가 아니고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거기에 왕궁에 입고를 하는데 적합한 옷을 보내게 된 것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들어와서 도대체 어찌된 영문인지 좀 제대로 듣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 에스더의 마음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여유롭게 옷을 보내가지고 천천히 얘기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었으면 절대절명의 상황이었던 거죠.
에스더는 모르드개를 위해서 그렇게 했는지는 몰라도 별로 적절하지 못한 조치였습니다. 어쩌면 왕궁 속에 있는 이 에스더는 오히려 유대 민족을 말살하는 이 일들에 대한 정보가 아직까지는 전해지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때가 있죠. 정말 죽을 것 같은 힘든 사람, 힘든 일들을 경험하는 사람들을 우리 주위에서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우리로서는 위로한다고 격려한다고 생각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친절이나 제안을 이렇게 할 때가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 가족과 친구들, 이웃들, 또 그들 가운데 있는 찾아온 아픔들을 외면해서는 안 되겠죠. 예, 모른 채 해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그냥 내 입장에서 그저 어설프게 위로를 한다든지 어설프게 도우려고 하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정말 하루아침에 날벼락이 치듯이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이 교통사고로 하나님 품에 가게 되는 참으로 비참한 일들이 생겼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가 잘못한 것도 없고, 그런데 이 부모에게 위로한다고 계속해서 위로의 말을 전하는 것이 똑같은 말을 백 명이면 백 명 이상 사람들이 똑같이 전하니 그것이 그, 그 부모에게는 비수로 꽂히고 이게 이 공격적인 언어로 들리게 된 것이죠. 그런 의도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내 지식과 내 경험과 내 방법을 내세우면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모든 게 때로는 더 짐이 되고 더 상처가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왕궁 안에 있는 이 에스더는요, 같은 유대인입니다. 그럴지라도 모르드개의 심정을 다 헤아릴 수 없었겠죠. 에스더는 옷을 보냈지만 모르드개에게 거절당하게 되었을 때 그냥 어쩔 수 없네 하지 않고 왕궁 내시 하닥을 보내서 모르드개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 그가 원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하만이 얼마나 큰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유다인 전체가 말살될 위기를 당하게 되었다는 것을 낱낱이 알게 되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가서 자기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구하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말했지만 본문에서 얘기한 것처럼 에스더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시 내시를 보내가지고 아, 그건 좀 어려운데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에스더의 전 왕후였던 와스디가 어떻게 폐위됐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도 알고 있죠. 왕이 오라고 하면 그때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왕후들은. 근데 자기가 나가고 싶지 않아가지고 나가지 않았더니 왕후의 자리에서 폐위를 당하게 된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간다고 하는 거 그 자체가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불러야 나갈 수 있는 것이 왕후의 자리라는 것이죠. 왕을 보지 않은 지도 벌써 삼십 일이나 지난 시간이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말을 듣자 아주 냉정하게 대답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새 번역으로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르드개는 그들을 시켜서 에스더에게 다음과 같이 전하라고 하였다. 왕후께서는 궁궐에 계시다고 하여 모든 유다 사람이 겪는 재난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때에 왕후께서 입을 다물고 계시면 유다 사람들은 다른 곳에서라도 도움을 얻어서 마침내는 구원을 받고 살아날 것이지만 왕후와 왕후의 집안은 망할 것, 멸망할 것입니다. 왕후께서 이처럼 왕후의 자리에 오르신 것이 바로 이런 일 때문인지를 누가 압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 살자고 하면 죽을 수도 있겠지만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든지 구원하실 거다, 그 얘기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뉘앙스의 말이죠. 이순신 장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필생즉사, 필사즉생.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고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아끼지 않아서 이렇게 막 말을 던진 것입니까? 그게 아니죠. 사촌 여동생을 정말 친딸처럼 아끼면서 그를 길렀습니다. 왕궁에 들어간 후에도 관심을 가지고 끊임없는 소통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지금 모르드개가 이처럼 냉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에스더가 이 위기 앞에서 바로 지금 여기에 어떤 이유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를 완전히 잊어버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로 신세였는데 왕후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 그가 열심을 다해서 그가 노력해서 이룬 것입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가운데 일어난 일이죠. 그런데 지금 에스더는 자기의 자리에 집중하고 있어 보입니다. 오늘 전도사님께서 큐티에이에스를 우리 단체 팀챗에 보내드린 것을 아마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스더가 왕후에 되기까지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는 아주 기가 막힌 하나님의 섭리와 과정이 있었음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왕후 와스디가 자존심을 세우다가 폐위되었죠. 포로 출신 에스더가 주어진 것 이상으로 치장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왕의 총애를 받아서 왕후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 가운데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이죠. 여러분, 모르드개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왕에게 반역을 일으키려고 하는 음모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전달해서 왕을 구원해, 구해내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과 이후의 말씀에 모두 우, 우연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정말 너무나 어려운 완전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드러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재미있는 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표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성전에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저기 멀리 포로로 끌려가 있는 예전에 바벨론 땅이죠. 페르시아가 지배하고 있는 그 땅에 믿음의 자녀들이 여전히 머물고 있는 그곳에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손을 내밀어 주시고 역사를 운행하시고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로 다시 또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은 단순히 그가 이쁘고 사랑스럽고 왕의 취향에 저격해서 그게 아니고 바로 지금 이때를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것을 위한 계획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정신이 바짝 든 것이죠. 에스더는 이제 결단을 합니다. 유다인 모두에게 요청을 합니다. 에스더 자신을 위해서 삼 일 동안 금식하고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자기가 그 삼 일이 지난 후에 왕에게 나갈 것이고, 만약 왕이 금규를 내밀어서 자신이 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아서 만약 죽게 된다면 나는 죽겠다라는 결단을 하고 그에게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라라는 그런 어, 놀라운 명언이 바로 여기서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에스더서는 아직 큐티가 좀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 결론을 스포일러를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을 믿고 목숨을 걸고 왕에게 나갔던 에스더는요, 왕의 허락을 받습니다. 그리고 때를 보면서 지혜롭게 이 모든 위기를 이겨내고 유다인들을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자신도 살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들을 그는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에스더와 모두 모르드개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이 오버랩되고 좀 떠오르게 되는 부분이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십자가에 의해서, 십자가에서 우리 가운데 그대로 보이신 대로 죽음을 통해서 생명을 얻는 그 진리를 우리는 오늘의 말씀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확인해 봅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찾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도 같이 한번 확인해 봅니다. 시작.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자기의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아멘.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누군가를 돕고 내가 무슨 좋은 일을 하려고 하면 일단은 내가 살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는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오늘 이 자리에 있고 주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고 그 부르심 앞에 응답하며 나가는 삶을 살기까지 그냥 있는 시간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셨고 보여주신 그 길을 따랐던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사도들의 뒤를 이어 교회 역사 가운데 우리 가운데 믿음이 이어지기까지 믿음의 사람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밀알이 되는 죽음, 그 죽음을 건너 생명을 우리 가운데 허락한 헌신들이 분명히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야 하나님이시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나머지 믿음의 선배들이라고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태어나면서부터 그런 인생으로 우리와는 좀 차원이 다른 특별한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같은 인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때로는 어쩌면 우리보다도 더 연약하고 더 문제도 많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조선 초기 복음이 들어올 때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고 하는 허순, 허드슨 테일러는요, 가족에게 지나친 헌신, 희생을 강요하다가 비난을 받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엘버트 데이비스라고 하는 캐나다 장로교회 선교사는요, 조선시대에 와가지고 선교 중에 아내와 자녀를 다 잃었습니다. 아주 심각한 우울증을 겪으면서 영적인 침체에 빠져서 기도조차 할 수 없다라고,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다라고 그는 편지에다가 그렇게 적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연약함 가운데도 주님께서 부르신 부르심 앞에 응답하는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그 생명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섬긴 그들을 통해서 오늘 지금 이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아마 지금도 여러분, 우리 교회 정원지기들이, 정원지기들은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시간 안에서도 희생하고 또 헌신을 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 정원 가족들의 영적인 생명을 위해서 마음을 쏟을 것입니다. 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바로 어제 어, 선교 바자회를 위해서 한 열세 분 정도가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 거의 열두 시간에 이르는 시간 동안에 함께 모여서 순대를 제작했다고 들었습니다. 아마 예배 후에 주문하신 분들은 받으시겠죠. 어, 만드신 분들에게 돌아가는 어떤 비용은 일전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순대가 좋아서 섬긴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돈을 들여서 기구도 사고 장소도 오픈해서 제공하고 밥도 차려주고 하셨죠. 온몸에 냄새가 배면서도 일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얼굴도 본 적도 없고 이름도 알지 못하는 저기 멀리 있는 멕시코 선교지에 다음 세대를 위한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기 때문에 그 부르심 앞에 응답하는 모습이겠죠.
여러분, 한국은 지난 십오 일이 스승의 날이었습니다. 우리 교회 학교에도 스태프로 섬기면서 물심양면으로 헌신하고 시간을 다 드리는 우리 스태프들이 계십니다. 모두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녀도 없는데 젊은 청년들도 우리 자녀들을 온전하게 믿음 안에서 섬기기 위해서 어린 영혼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꺼이 내어드리면서 영적으로 살아가는 귀한 경험들을 하는 그런 우리 스태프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아 이젠 좀 쓸만하겠구나, 아 이제 좀 성장했네, 이제 내가 기쁘게 받아줄 테니까 이제 거룩함으로 주님 앞에 좀 드려봐 라고 기다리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요구하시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경험됐다면 우리가 뭔가 준비되었고 우리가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어서가 아니라 감사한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는 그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그 모습 자체를 거룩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어디서요? 바로 지금 여기에서요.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를 쓰고자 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기는 어디입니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 일 에드먼턴에 우리를 이 자리에 두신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생각을 우리는 좀 내려놓고 나를, 우리 가정을, 우리 온 공동체를 왜 하나님은 굳이 이곳에 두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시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돌아보면서 함께 묵상해야 되겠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보내셔서 생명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실 우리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일들을 예비하신 것일까 기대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설교를 준비하고 또 이제 설교를 맺으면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두 주 전에 우리가 단기 선교를 가는 멕시코에서 손승진 선교사님과 연결을 하고 어, 연락을 받기를, 우리가 작년에도 다녀왔죠. 지난해 방문했던 꼰대백 학교에서 이제 아이들이 졸업도 하고 또 돕는 손길들이 늘어서 이번에는 총 한 육십 명 정도가 참석을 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거의 두, 두 배 육박하는 인원들이 모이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비해서요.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저희 팀은 작년보다 수가 더 줄었습니다. 청년은 아예 없습니다. 어, 매년 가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 해 좀 쉬어서 건너뛰면서 어, 격년으로 가는 것으로 생각을 했으나 현지에서의 요청이 있었고 또 다녀온 팀원들도 일단은 매년 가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들을 모았, 모았습니다. 여러 사정상 참석자가 올해는 현저히 적었, 적습니다. 아이들에게 율동도 가르쳐야 될 거고 또 함께 축구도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놀아줄 팀원, 젊은 피는 지금은 두 명의 유스를, 유스를 졸업하는 두 명입니다. 그 중에 한 명은 또 몸이 편치 않아가지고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 장현숙 집사님이 올해는 아, 내가 내 일만 열심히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또 시간을 드린 것이 중요하겠구나 결단을 하셔서 미용 봉사를 하시겠다는 결단을 하고 함께 참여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어, 첫 번째 모임을 했을 때 우리 장현숙 집사님이 본인에게, 본인에게 있는 여러 가지 육신의 연약함, 이유를 알지 못하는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어려움들을 얘기를 하시면서 어, 이것이 좀 회복될 수 있기를 기도 제목으로 내어놓으셨습니다. 어, 통증의 원인을 병원 가도 알지 못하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어, 한국에 계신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광고, 주보 광고에 보시면 우리 기도 제목으로 올라와 있는 것도 아, 아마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한국에서 병원에 갔는데 그 원인을 찾았다는 겁니다. 감사하죠? 그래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수술을 우리 시간으로 오늘 저녁 여덟 시 좀 지나서, 한국으로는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지나서 수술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합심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첫 번째 모임에서 기도 제목을 내놨는데 하나님께서 어, 발견케 하시고 또 회복케 하시는 과정으로 인도하신다 생각하니 어, 참 이 부분에 기도의 응답을 해주고 계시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수술을 하고 유월 말에 돌아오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교에 동참할 수 있을 가능성이 현저하게 적습니다. 때마침 우리 민양자 집사님이 팀원에 들어오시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어, 우리의 생각 밖으로 일하실 하나님을 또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 정도로 가도 주님은 주님의 일을 하실 거고 연약함 중에도 강함이 되시는 모습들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혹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어, 나의 상황이 좀 다소 어렵지만 어, 에스더와 같이 바로 지금 이때 나를 이 자리에 두신 이후에 응답하면서 어, 선교의 자리에 함께할 분이 혹시라도 계시다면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동참하시라고 강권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직장이든지 학업이든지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우리가 접어두었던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다 성령의 음성에 우리가 좀 들어보고 순종하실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마음에 도전을 드립니다. 여러분 모르드개가 얘기했던 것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응답하지 않을지라도 주님은 주님의 구원과 생명을 분명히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나 응답해야 될 분이 있다면 여러분 가운데 꼭 아멘으로 주님 앞에 맡겨보고 또 응답했을 때 함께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지 못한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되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페르시아 땅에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 가운데 있었던 이 유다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렇게 끝나지 않고 그들을 완전한 회복으로 변화시키는 일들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더 이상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끝났다 생각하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우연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그 일을 지금도 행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찬양팀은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시간 우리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아, 하나님 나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의 정원을 통해서, 우리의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기대합니다. 무엇을 명하시든지 순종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결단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함께 찬양하며 주님 앞에 헌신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